The Giver, Chapter 13, page 126. 조나스가 목소리를 들었어. 뭘 불렀냐면 서로를 부르는 목소리. 그리고 쳐다보았지. 장소로부터 자기가 서 있어. 그 어떤 shrubbery 뒤에서 숨어 있는 그 장소에서 이제 쳐다봤어. 이거 shrubbery는 키작 아까 그 뭐지? 부시라든가 그지, 그 low trees 이런 그런 애들 무리를 말하는 거야. 그래서 관목, 키 작은 나무들 그 이제 뒤에서 숨어서 봤다는 거야. 자, 그가 또 뭘 또 떠올렸냐면 기버가 자기한테 얘기했던 말이 떠올랐지. 뭐냐면 어떤 시간이 있었다. 시간대가 옛날에 이런 때가 있었다. 살 색깔이 서로 다르다는 거. Flesh. 자, A가 붙으면 성광이고 E가 붙으면 살이야. 그래서 이 남자들이, 이 두 남자가 하나는 그러니까 이 남자들 두 명이 지금 dark brown skin이고 다른 사람들은 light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거야. 살 색깔이. 자, 근데 더 가까이 갈수록 그가 이제 걔네들을 봤는데 뭘 봤냐면 걔네들이 이거 하는 걸 본 거야. 이거 5형식 지각동사, 그지? 그들이 hack하는 거를 봤다. Hack the tusk. 그 움직임이 없는 코끼리로부터 tusk가 원래 상아, 그 이빨 그거 있잖아. 우리 그냥 말로 엄니, 그죠? 그 상아를 hack하는 거를 보았다. Hack이 난도질하다, 파다. 그래. 자, 근데 그 코끼리가 땅 위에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누워 있었던 거지. 얘가 깡 하는 그 한 소리였네. 그러면서 뭐 하는 소리를 또 들었냐? 걔네들이 haul 하는 걸 들었다. Haul 이 단어는 끌어당기다. 그래서 그 tusk들을 이제 hack 해가지고는 haul 하는 거지. 그지? 이렇게 완전히 잘라가지고 파가지고는 이제 끌고 가는 걸 봤어. 그러면서 뭐야? 아유, spatter. Spatter는 이렇게 흩뿌리다, 튀기다 막 이런 뜻이야. 그러니까 피가 막 튀겨지면서, 어이구야. 그러면서 조나스는 되게 감정이 복받치는 걸 느꼈어. Overwhelmed. 기쁨으로도 overwhelmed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은 disturbed한 감정이겠지, 그지? 자, 어떤 감정으로 overwhelm 했냐면 새로운 인식, 색깔에 대한, 그가 알았던 빨강, 빨강으로서 알았던 색깔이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온 거야. 자기가 알았던 그 예쁜 빨강이 아니었던 거야. 자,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갔는데 막 이렇게 그 속도를 내면서 그 지평선을 향해서 막 그 vehicle을 타고 가고 있는 거야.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막 바퀴가 whirling, whirling이 막 회오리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. 그것으로부터 pebble, 그 막 달리니까 자, 조약돌들이 막 spit, spit이 원래 침 뱉다 이런 뜻인데 침 뱉는 것처럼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이제 그 수평선으로 막 속도를 내서 달리고 있었어. 그런데 그 조약돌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조나스가 그 기억 중에 그러니까 머리에 하나 맞아가지고 쏘듯이, 그지? 거기를 이렇게 쏜 것처럼 이렇게 탁 맞은 거지. 그런데 기억이 계속됐어. 그러면서도 이제 기억이 끊기지 않고 계속 가는 거야. 근데 조나스는 느끼는 거지. 그 아픔을. 이제 그 맞은 것 때문에 끝까지. 그러니까 아직도 느끼고 있지만 기억이 이제 끝나지 않고 계속 가고 있어. 자, 이제 조나스는 봤어. 또 다른 코끼리가 emerge 하는 것을. 역시 이거 지각동사 5형식이어서 emerge라는 동사 원형 나왔어. 보다 이 대상이 이거 하는 것을 그 뭐로부터 갑자기 출현했느냐, 어떤 장소에서 갑자기 딱 나오는 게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거지. 자, 그 장소는 바로 나무에서 숨겨져서 자기가 서 있는 그 장소에서 아, 나무로 숨겨진 그 어떤 장소, 그 장소에서 코끼리가 딱 나오더니 되게 천천히, 되게 천천히 그 코끼리가 걸었어. 어디로 걸어왔냐면, mutilated body. 아, 이게 뭐야? 이게, 그러니까 어떤 한 코끼리가 지금, 끔찍하다, 이거. mutilate라는 이 단어는 원래 명사로 훼손, 절단 이런 뜻이고 동사로는 팔다리가 절단돼서 손상시키다. 팔다리를 잘라서 손상시키다 이런 뜻인 거야. 그래서 그렇게 팔다리가 잘린 그런 어떤 시체까지 걸어갔다. 되게 천천히. 그리고 내려다보았다. 아이고. 그 sinuous한 trunk를 가지고, sinuous가 이렇게 원래 울퉁불퉁한 이런 뜻이거든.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가죽, 얘는 아마 상처를 입었던 것 같아. 그죠? 뭐 당할 뻔하다가 살아났겠지. 잘릴 뻔하다가 그런 걸 가진 채로 그 거대한 아까 바로 위에 그 mutilated한 body 있잖아. 그 huge corpse, corpse가 원래 시체잖아. 거대한 시체를 그 트렁크로 쓰다듬은 거야. 그 트렁크를 가지고. 자, stroke는 원래 이렇게 한번 딱 때리는 그 단어잖아. 명사로. 그죠? 근데 이게 또 그 동음이의어로 다른 그 저기로 동사로 이렇게 쓰다듬다, 어루만지다라는 뜻이 있어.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도달했느냐? 나무까지. 그 나뭇잎이 있는 가지들을 broke 꺾은 거야. 얘가 이렇게 뚝 snap이 이렇게 뚝 이거잖아. 그죠? 뚝 끊었어. 그리고 snap 그러니까 뚝 끊는 그런 행동이야. 그리고 그걸 drape 깔았어. 어디다가 그 꺾은 나뭇가지를 어디다가 그 아이고, 두꺼운 살, 찢어진, tear, tore, torn, 그 찢어진 두꺼운 살의 그 부피라는 뜻이라 원래 mass가. 그러니까 그 살덩이 위에다가 나뭇가지를 뿌렸다. 아니, 코끼리가 진짜 영리한 동물이라고 하잖아. 마침내 걔는 기울였어. 자기의 거대한 머리를. 그리고 자기의 그 상하 그 엄니를 올렸어. 그리고 roar 울부짖었어. 빈 풍경에 그 비어있는 그 풍경에다 대고 이제 울부짖었어. 그리고 조나스는 그런 사운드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거든. 그거는 분노의 사운드, 그리고 grief, 슬픔의, 정말 깊은 슬픔의 사운드였어. 그거는 절대로 끝날 것 같지가 않았어.